자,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모르겠어? 자, 지워주세요. 알겠죠? 지워주세요. 이제 그림 그리지 말라니까 그림을 더 그리고 앉아있네. 정신 나갔죠? 이 몽둥이를 좀 들어야겠다. 오랜만에. 자, 여러분들 설명 한번 더 할게요. 알겠죠? 어려울 것 같은데, 자, 간단한 설명부터, 원리부터 설명을 할게. 우리가 정비례라는 건 항상 뭐야? y는 ax야, 그치? Y는 ax인데, 자, 반비례랑 정비례의 차이가 뭐냐면 x가 밑으로 갔냐 안 갔냐의 차이야. 알겠지? 그래서 마이너스가 되든 분수가 되든 상관없이 x가 어디 있어? 위에 있기만 한다면, 이런 식으로 위에 있기만 한다면 얘는 뭐야? 정비례 그래프야. 알겠어요? 그러면 정비례 그래프 그리는 거 한번 볼 건데 y는 마이너스 2x랑 y는 2분의 1x 볼 거야. 알겠지? 그럼 y는 마이너스 2x랑 y의 2분의 1x 그릴 때 어떻게 그려요? X에 1을 항상 넣어주면 돼. 웬만하면. 알겠지? 항상 원점 지난다 했지? 원점 여기 체크 동그라미 이렇게 그려줘. 그 다음에 요거부터 먼저 그릴게. X가 얼마일 때? 1일 때 집어넣어. 어떻게 해? X 1일 때 y가 얼마야? 얼마일 것 같니? 얘들 얼마일 것 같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인 거야. 하영아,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일 때 y가 얼마일 것 같아?
2.
그치, 2 나오겠지. Y는 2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여기다 좌표 평면에다 그리면 돼. X는 여기야. X 여기. X가 얼마일 때? 1일 때 y는 얼마야? 마이너스 2. 점 찾아서 둘이 이어주면 돼요. 알겠죠? 이어주면 돼요, 얘들아. 알겠지? 이렇게 이어주면 돼. 그 다음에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y 얼마라고 했지? 2라고 했지. 요거 이어주면 돼. 알겠지? 점 3개만 귀찮으면 하셔도 되고요. 난 조금 더 꼼꼼하게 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x가 얼마일 때? 2일 때 y 얼마 나와요? 대입하면 되는 거야. y는 얼마 나와? 마이너스 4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4 체크. 이 선분 만나는 거 이어주시면 돼. 알겠지? 이거 점점점은 제가 그냥 없으니까, 뭐는 없으니까 지금 한 거지만 여러분들 그냥 찾으면 돼요. 알겠죠? 선 점점점 안 해도 돼요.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y 얼마야? 4지. 여기도 어떻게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대고 여기서 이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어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알겠나요? 이렇게 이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이어지고 끝까지 이어주시면 돼요. 왜 끝까지 이어주냐면 여기서 딱 끝나는 선분이 아니잖아, 그치? 이렇게 끝나는 일자가 아니라 무한대로 이어지기 때문에 끝까지 좀 웬만하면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눈종이 바깥까지 굳이 그려줄 필요는 없겠지만 모눈종이 안까지 이렇게 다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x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와야 돼요. 항상 어디 지나야 돼? 지금 1, 마이너스 2를 지나는지 확인.
마이너스 1,2를 지나는지 확인해 주시고 2, 마이너스 4도 지나는지 확인해 주셔야 돼. 알겠지? 요렇게 생겼고요. 자, 어떻게 되죠? 기울기가 뭐였어? A였지, 그치? A가 음수기 때문에 어때? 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방향이다. 요거까지 생각해달라고 했어요. 요거 아시겠나요, 지금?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그럼 y는 2분의 1x도 한번 볼게요. 여기다 그릴게요. 다 되셨나요? 해도 돼요? 민주야, 너 그 다 지우기 전까지 못 간다.
네. 저 지웠는데요, 한 개 빼고.
지워라. Y는 이거 혼내야 되겠구만. 2분의 1x 한번 해볼게. 자, 어딜 지나? 원점을 지나지. 민주야, 보고 있니?
네. 네?
봐라. X가 얼마일 때 1 넣어야 될까 굳이? 1을 굳이 넣어야 될까? 1 넣으면 2분의 1 나오잖아, 그치? X에 1 넣으면 Y가 2분의 1 나오기 때문에 2분의 1을 표시하기가 되게 힘들어, 얘들아. 그치? 모든 종이에서. 굳이 한 개를 반으로 나눌 필요 없잖아, 그치? 그러면 X에 뭐 넣으면 돼? X에 2 넣으면 Y가 얼마 나와? 1 나온다는 사실 알고 있겠지, 그치? X는 2 넣었을 때 Y가 1 나온다. 요거만 표시하면 돼. 알겠죠? 그럼 X가 또 뭐일 때? 3 말고 4일 때 Y는 얼마가 나오는 거야? 2가 나오게 되겠지. 지금 다 대입한 거야. 민주 알겠니? X가 4일 때 Y가 얼마 나온다? 2가 나온다. 이렇게. 그럼 음수도 좀 써야겠지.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2 말고 얼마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Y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1 나오겠죠. 그쵸? 요거까지 다 쓸 필요 없어. 만약에 암산 가능하면 굳이 이렇게 안 써도 돼. 난 지금 여러분 보여주려고 쓴 거니까. 마이너스 2, 얼마야? 마이너스 1 나오겠죠. 그쵸? Y는 얼마야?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4일 때 y는 얼마요? 마이너스 2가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 점 좌표 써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어주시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올 거고, 당연히 기울기가 얼마기 때문에, 양수기 때문에 항상 어디로 가? 오른쪽 위로 가는, 이렇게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하는 요런 그래프가 된다. 알겠죠? 아시겠나요?
네.
너 확인해야겠다. 그리셨나요?
아니, 이거 너무 잘 그렸는데.
싫어. 듣기 싫어. 누가 그려. 빨리 지워. 불만 있어요? 불만 없죠?
야, 낙서하면 어떡해. 신성한 책에다가.
그림만 안 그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글씨는 써도 되는 거죠?
하하. 자, 여기 한번 볼게. 그 다음에 우리가 나왔던 게 뭐냐면 지금 120페이지 중에 표에 뭐가 나와있냐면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 보이지, 그치? 요게 무슨 뜻이냐면 잘 봐. X값이 다 그리셨어요? 형이 그렸나? 여기 한번 보자. 칠판 보자. 이거 진짜 중요하니까 한번 봐봐. X값이 증가할 때 y값 어때? 증가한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야, 그치? X값이 증가하면서 y값 어때요? 올라가고 있어요? 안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죠, 그쵸? 이해되시나요? 하율이 이해되니? X값이 증가할 때 y값 어때? 지금 높이가 점차 올라가고 있어요. 요 뜻인 거야, 알겠지? 근데 x값이 증가할 때 y값 어때요? 점차 내려가고 있어요. 높낮이가. 알겠죠? 그래서 여기는 x값이 뭐 할 때? 증가할 때 y값은 어때요? 감소한다라는 표현 쓰는 거야, 알겠지? Y값이 감소하는 거 뭘로 본다고? X값 증가하는 건 요거야. 이렇게 갈 때 y값 어떻게 되니? 높낮이가 낮아져요라고 보는 거야, 민주야. 알겠어?
네.
보고 있어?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어때? 점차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보는 거야. 알겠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우리가 예제 5번이랑 6번 한번 풀어볼까요? 자, 여기 지나는 사분면 알고 있겠지? 지나는 사분 몇 사분면이야? 1, 3, 4분면 지나고 음수일 땐 어때? 2, 4, 4분면 지난다. 요거 정도는 알고 있지, 알겠지? 자, 그래서 5번, 5-2번, 6번 써드릴게요. 5번 총 3개 합시다. 맞추신 분들만 좀 쉬고요. 틀리신 부분들은 설명 다시 드릴 거예요. 알겠죠?
한.
특별 기회.
응.
민주 한번 볼까?
잠시만요.
예진이 어려운 거 있으면 말하고.
아, 5-2네요. 아니, 이거 어떻게 말해요?
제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이거.
여기 하라고.
네?
저기 여기도 하라고. 6번 하라고 했죠, 6번.
아니, 한지 얼마 안 됐는데.
선생님 너무 무서워요.
맞아요.
알고 있어요.
아, 사실 <laughs> 방망이가 막.
<clears throat> 여기 x값 대입하기만 하면 돼.
아니, 다 맞았다, 이거.
2를 넣었을 때 3이 나오나? 이렇게만 보는 거야. 알겠지? 여기도 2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 3이 나오나? 2번에 x에 2를 대입했을 때 y가 마이너스 3 나와?
음.
안 나오지. 그래서 2번이 아닌 거야. 이렇게 보면 돼. 직접 안 그려도 돼요. 다 잘 하시네요. 곧잘 하시네요.
네.
응?
예?
연이가 틀린 거구나.
제가 틀린 거라고요?
요거
제가 틀렸다고요?
저 못해요.
1번이요?
5-1번이요.
5-1번 하는 거 아닌데요?
너가 했잖아요.
네? 저 지웠는데요?
너가 했잖아요. 아, 지웠어요? 그럼 됐어요.
네.
다 맞추는 사람은 좀 쉴까요?
저요?
아, 너가 쉬고 싶어?
네.
아, 알겠어.
저요?
아니?
아, 네?
다 맞췄어?
네.
어떻게 알아? 확신?
아니요? 아니, 느낌.
느낌? 어?
못하겠어요.
뭐가?
이거요.
못하겠어? 뭘?
이거요.
여기 너무 어려워?
네.
아니, 여기 처음에 지금 예제 4번?
아니, 지금 기억이 아무것도 안 나요.
예제 4번은 뭐 해주면 돼? 대입만 해주면 돼. X가 마이너스 1일 때 y 얼마야? 대입해. 마이너스 2잖아. x에 대입하면 2 나오고. 맞아. 이거 잘했어. 좌표만 그려주면, 좌표그 그릴 줄 모르겠어?
그 그림이 왜 그렇게 되는데?
응. 자, 요거는 갖고 자, 봐봐. X가 마이너스 2일 때 y는 얼마야? 마이너스 1이지. 서로 만나는 점. 이건 다 x 알겠지? 마이너스 1일 때는 누구랑 만나? 마이너스 1이랑 만나. 응? 마이너스 1 대입하면 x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지. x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뭐야? 마이너스 4였던 거야.
에?
마이너스 4지.
음, 왜요?
요것도 4죠. x에다 뭐 대입한 거야? 2를 대입하면 2 곱하기 2니까 얼마 나와?
아,
그치? 자, 다 하셨나요? 자, 볼게요. 5번에 연희 몇 번?
3번. 3번.
민준이 5-2번에 몇 번? 1번. 몇 사분면? 요거. 안 했구만. 요거 빨리 신고하시죠.
이거
네. 하율이 1번에 몇 사분면?
1 4분면 3 4분면 2 4분면 4 4분.
그치. 2번에는? 그치. 예진이 6번에 몇 번? 1번.
쌤, 저 쉴게요.
아, 뭐,
저도 쉴게요. 네? 다 못 들었어요.
6번에 1번. 5-2번에 1, 4분면, 3, 4분면, 2, 4분면, 4, 4분면. 여기 1번, 2, 4, 1, 4, 1, 3, 2, 4. 그 다음에 5번에 3번, 5-1번에 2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이해되시나요?
네, 완전히요.
다시 1은 안 풀어도 돼요.
네, 안 풀어도 돼요.
편집페이지 여기.
자, 그러면.